업데이트 내용은 이거 클릭하면 갈 수 있게 한다며. 이제 유물 각성, 유물 문양각인이 추가가 됐고, 그래서 뭐 이런 건 의미 없어요. 이건 얘네들이 그냥 허울 좋게 포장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유물 각성과 유물 각인, 아니 문양 각인 이걸 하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유물을 그냥 각성시켜서 결국에 또 그 우려먹던 그 이미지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돈 쓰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문양 각인서를 써서 박아야 되는데요. 이게 문양 각인서는 이 가하즈 도적단 비밀 거점이라는 지금 가장 난이도 높은 지역에서 나오는 아이템이고요. 새로 출시된 사냥터예요. 이제 하둠 기준 17,500이고 엘리언 기준 12,500이었나? 12,500이네요. 이 비밀 거점 하둠을 가서 잡아가지고 저걸 얻어내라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는 과금러분들 기준으로 갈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검은 태양에서도 나온다는 건 엘리언으로도 얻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엘리언 때 얻을 수 있는데 엘리언 검은 태양 때 여기 가면은 나는 그냥 점수 주는 걸어다니는 창고밖에 되지 않아. 결국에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얘를 감정을 하면은 막 이렇게 뜬대요. 뭐 신화문양, 유일문양 이러면서 뜬대. 그래서 그거를 그냥 엿다가 박는 거예요. 그래서 신규 지역 추가 가즈 도적단 비밀거점을 맨 먼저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가즈 도적단 비밀 거점, 이 사냥터에서 이제 그 문양이 나온다는 거고, 엘리언 지역은 전리품 획득 확률 상승. 그래서 그냥 돈만 더 벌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하둠 지역은 이제 미감정 문양 얘네들이 나온다는 거죠. 최전선 지역이래요. 그래서 이게 월드에서 가장 높은 최전선 지역에서 미감정 문양 각인서가 나오나 봐. 그래서 이 최전선이라는 표시는 이렇게 표시를 해줄 건가 봐요. 앞으로 계속. 결국에 얘보다 더 센 사냥터가 나오면 이 문양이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여기에 사냥터가 나오면 여기에 최전선 문양이 이동한다는 소리겠죠. 아무래도. 제노베바의 상점 추가, 이것 때문에 생방송을 급히 켰는데 결국에 진 반란 주무기 상자가 이 정도 돈을 한다라고 알려줬지만 어쨌든 얘를 살 수 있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1, 10, 100, 이게 400억이에요. 그러면? 이게 안 떠요, 애초에. 이게 안 뜨고 하둠 버전 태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 태신처럼 이 최종 보답품이 다 없어지면 아예 상점이 닫혀버리고요. 그리고 이 상점에서 나오는 아이템 물품들은 제가 아까 방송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몇 개 까봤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둠의 증표는 심연에서 태고 등급의 장비 상자, 각성 및 계승 기술 교본을 포함한 제노베바의 상점 속 다양한 물품. 결국에 직접 까보니까 나오는 물품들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검태의 어시스트 시스템이 생겼다고 합니다. 25% 뺏어오던 거를 30%로 바꾸는 대신에 이제 딜한 사람이 여러 명일 경우에는 2%씩 나눠서 갖고 죽인 사람이 마지막으로 20%를 가져가는. 그리고 이제 펄상점에 격투가와 매화 란, 블러디 드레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직업을 키우시던 분들의 블러디 슈트, 블러디 드레스가 없었던 분들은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회에 또 테르민네와 에페리아 해상단도 새로 파니까 혹시 한정 의상을 놓쳤다면 이번 기회에 장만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차피 RPG의 최종 컨텐츠는 룩달이에요. 의상 많은 게 장땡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패키지고, 마일리지 상점이 리뉴얼이 됐대요. 그래서 그거를 마지막으로 보면서 이벤트로 파는 건지 앞으로 계속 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얘를 팔고 있고, 그리고 이제 무제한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돌복권 정도 챙기라는 건지 뭔지. 그리고 1일에 또 용맹의 증표도 생겼고, 그리고 이 펄 포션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펄 포션으로 노란 포션 챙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고구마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주간에는 포션, 그리고 발카스, 그리고 의상상자. 이 의상상자는 마일리지 남으시는 분들한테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부캐나 아니면 전설 의상 만들 때 이것도 펄로 사긴 또 아깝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런 거 주기적으로 구매해서 전설 의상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월간으로 가면은 이 두 개가 가장 괜찮아 보입니다. 5세대 반려동물 상자 2개와 발크스 조언 3개 묶음. 이거 다 사면 30개고, 그리고 요거 다 사면 5세대 펫 4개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일단 다 사볼게요. 이제 마일리지가 많으신 분들은 요런 거 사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100개가 300이에요. 그리고 50개가 70이거든요. 이게 무슨 계산인지 모르겠어. 얘가 제일 쌉니다. 그래서 저는 요 정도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제노베바의 상점이라는 게 이번 업데이트로 열렸는데 이 위에 있는 게 다 달면은 결국에 상점이 종료되는 방식이래요. 결국에 위에 진 반란 주무기 상자를 먹으면 된다는 건데 얘는 지금 은화로 사는 게 좀 애매한 것 같거든요. 저건 진짜 완전 부자들을 위한 것 같고, 일단 은화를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와서, 아니 잠깐만, 뭔데? 이게 좋을까? 토벌 추천서 200개, 토벌이 하나에 25만, 토벌 나오면 하나에 5천만인데 도박을 해볼 만한가? 하둠의 안개. 얘는 별로 안 사고 싶다. 얘는 패스할게요. 얘는 뭐야? 요건 살만하다. 이거 장비 파편이니까 일단 사보고요. 아이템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는 건 이 밑에 있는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얘는 돈 주고 사기 아깝고, 얘는 장비 파편이니까 사볼만 하고요.
2 hours later.
8천만에 신화장신구 상자가 하나? 아니면은 두 개? 아니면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심연장신구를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고, 그리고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는 결국에는, 이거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가 그리고 보니까 월드보스가 아니라 혹시 막 특수 토벌 이런 거 아니겠지? 깠더니? 일단 그냥 5개를 까볼게요. 이런 거. 이런 거구나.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 그리고 신화장신구는 하나 줬는데? 저거 그냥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인데? 오히려 얘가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얘를 한번 까보자. 짠. 오! 반란 방어구 파편 별로 필요 없으니까 요거 빼고 이 정도 나온 거면은 나쁘지 않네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얘 한번 까볼게요. 토벌 200장, 딸랑 토벌 200장이면은 일단 5천만 손해고요. 그리고 주황고구마 일단 손해고요. 별로다. 흑정령의 기운도 별로예요. 이거 일단 다 5개씩 까봤는데 별로예요. 얘가 그나마 우두머리 입장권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요즘 월드보스 잡으면은 4개에서 8개 주던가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은 결국에 파편 4개에서 8개 나오는 그 파편권을 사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근데 이게 다른 거에 비하면 좀 나은 것 같아.
2,000 years later.
그래서 제노베바의 파편 상자 7개를 지금 추가적으로 더 샀고, 아까 5개 샀었거든요. 그래서 얘 한번 또 까볼게요. 7개. 그럼 총 12개예요. 이거 생각보다 반란 파편 잘 안 나옵니다. 이거 반란 파편 잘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제가 총 상자를 12개 구매해서 크자카 장비 파편 7개, 단델리온 장비 파편 21개, 누베르 장비 파편 14개, 빨간코 7개, 배그 7개, 머스칸 14개. 하나에 1억 4,900이거든요. 내가 이걸 12개를 샀어. 17억 8천이에요. 제가 지금 반란 방어구 파편까지 4개가 나온 상황이라 반란 방어구 파편은 지금 계산하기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걸 빼고 나머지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크자카 장비 파편 2300이에요. 이건 단델도 똑같고 누베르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걸 다 합하면 지금 35개, 42개. 자, 지금 42개예요. 이거 9억 6,600이고요. 그리고 빨간코 장비 파편, 기아스 장비 파편, 배그 장비 파편, 머스칸. 빨간코가 제일 비싼데? 살짝 망삘인데? 이거 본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7. 2억 3,800. 였다가 2억 3,800. 이거는 2억 1,000. 본전 안 나오는 느낌이다. 2600, 1414 000. 그러면 2600 곱하기 14 더하기 1414. 잠깐만, 뭐야? 뭐야, 이 귀신같이 본전을 찾아가는 건 뭐야? 일단은요, 제가 상자를 12개를 샀어요. 12개 중에 한 개가 반란 파편이 나왔거든요. 지금 그 반란 파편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계산했더니 귀신같이 본전을 찾아갔거든요, 지금.
이게 뭐지? 이게 매일같이 오로엔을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매일같이 오로엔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볼만 하네요. 근데 매일같이 오로엔 구매 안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이거 거의 본전 느낌이니까 아, 야, 이거 이득이네 하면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제노베바의 작은 상자인데요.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5개를 까봤는데 신화장신구 상자가 하나가 나왔고요. 그리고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가 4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얘를 3개를 더 까보면 신화장신구 상자만 갑자기 우중충 쏟아지네요. 그래서 총 8개를 사서 신화장신구 상자가 6개, 그리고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가 4개가 나왔는데 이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는 상당히 중요해요. 여기에서 크자카 카란다 누베르 레이드 입장권이 하나라도 나오면 여기서 최소 파편 4개 이상은 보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4개에서 8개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게 하나에 8천만이었는데 8천만으로 파편 8개치, 파편 한 대여섯 개치로 계산을 해도 1억 이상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본전쯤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두머리 입장권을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얘네를 얻으면서 또 다음 참가권을 얻을 수 있으니까 나름 입장권 회수도 가능하고, 그래서 얘도 가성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한번 까볼게요. 그러면 이제